야!
<laughs> 여기 꼬리 있어.
잡았다, 이 자식. 너는 잡아먹힌 거야, 아빠한테. 진짜 외계인 콩이다.
<laughs> 야, 무슨 반응을 해. <laughs> 그거 같아. 양아치 같아.
그러니까 1세대 아이돌. 1세. 안녕하세요.
H.O.T. H.O.T.
신화의 콩입니다.
아, 신화. 너무 웃긴다. 왜 가만히 있냐.
동방신기의 콩콩캣콩입니다. 우리는 슈퍼주니.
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진짜 잘한다 나. 오.
<laughs> 방금 해적이었어, 해적. 귀여워. <laughs>
<laughs>
앞에 있어. 간다.
어, 뭐야?
봤어.
야, 옆에서 하면 반칙이지. 아, 이 자식.
응. 어, 간다.
어, 무서워.
꿍실꿍실대. 간다.
야, 잡겠어, 콩. 어딨어?
옆에.
응.
<laughs> 귀여워. 곰돌이 같아.
야! 야!
<laughs> 여기 꼬리 있어.
잡았다, 이 자식. 너는 잡아먹힌 거야, 아빠한테. 어? 그건 아빠한테 잡아먹힌 거야. 풀어줘? 알았어. 자.
<laughs> 쏜살같이 도망갔어.